다음 소식입니다. 매일유업이 와인 사업을 20여 년 만에 접기로 했습니다. 2001년 12월 회사 설립을 한 지 21년 만이라고 하는데요. 핵심 사업에 집중하기 위한 게 이유라고 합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장지현 기자.
네, 장지현입니다.
네, 매일유업이 와인 유통을 하는 계열사를 정리를 했다고요.
네, 매일홀딩스는 지난 22일 레뱅드매일 지분 80%를 119억 원에 매각했습니다. 레뱅드매일 현 경영진들이 뜻을 모아 지분을 함께 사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레뱅드매일은 지난해 매출 322억 원, 순이익 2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마트와 트레이더스 전 점포에 와인을 납품하면서 최근 급격한 외형 성장을 이뤘는데요. 지난해 이마트와의 거래액만 135억 원에 달했습니다. 또 레뱅드매일은 지난해 아팔타라는 자회사를 새로 설립하면서 와인 사업 다각화에도 힘을 실었습니다.
사실 20년 넘게 오랜 시간 공을 들여온 와인 사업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정리하는 이유는 뭡니까?
네, 매일홀딩스 관계자는 와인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다른 와인 판매사들은 주로 대규모 유통회사가 운영을 하고 있다며 매각 후 매일유업은 잘 할 수 있는 사업에 선택과 집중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제품을 중심으로 한 식품 사업에 집중하겠다는 건데요. 실제로 올해 초 매일유업은 호주의 파우더 원료 공장을 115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양질의 우유 분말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인데 이 밖에도 매일유업은 셀렉스, 상하농원 등의 사업을 키워나가겠다는 입장입니다. SBSBiz 장지현입니다.